자, 오늘 뜬 공지사항입니다. 이게 조금 굉장히 마블 퓨처 파이트 유저분들이 좀 민감해 하실 수도 있고, 조금 뭐랄까 불편해 하실 수도 있고, 아 이게 왜 불편하냐 라고 말씀들이 많으신 내용인데, 내용이 뭐냐면 매일매일 혜택 일부 상품 판매 종료 및 개편 안내라고 오늘 공지가 떴어요. 근데 오늘 첩보가 뜨지 않았잖아요. 첩보가 뜨지 않은 이유는 아마 이런 이유 때문이어서 이런 공지를 하기 위해서 이런 그 첩보를 내지 않고 이 공지를 띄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건 뭐 어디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어디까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 담겨 있을 뿐 절대 이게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뭐가 잘못됐다, 뭐가 잘됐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해서 영상을 찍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한번 쭉 다시 보시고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GM 티찰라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토니 스타크의 비자금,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 20개, 그리고 X유전자 20개, 매일매일 부스트 상품이 7월 26일 수요일 업데이트 점검 시작과 함께 판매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상품이 판매가 종료되어도 현재 적용 중인 상품 혜택은 기존과 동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판매가 종료된다고 해서 그 전에 사신 분들의 서비스가 종료되는 건 아니에요. 그대로 유지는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위 상품 4종은 7월 업데이트 이후 새로운 구성으로 개편되어 준비될 예정이며 자세한 변경사항은 에이전트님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일매일 혜택 일부 상품 판매, 판매 종료 및 개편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써있는 토니스타크 비자금, 매생, 그리고 매액, 그리고 매일매일 부스 상품이 서비스를 종료를 하지만 이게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예, 그리고 또 금액이 좀 변경돼서 나온다라는 거, 좀 짧게 말하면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요. 일단 비자금부터 보겠습니다. 솔직히 마퓨파 유저분들 거의 뭐 90% 아니면 뭐 한 7, 80% 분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마퓨파가 그나마 혜자라고 불리고 있는 과금 상품 토니 스타크의 비자금이 변경 전에는 즉시 지급, 구매함과 동시에 즉시 지급이 수정 200개, 거기다 30일 동안 접속 시 수정 75개를 매일 지급했습니다. 30일 동안 75개를 매일 지급했고, 구매 가격은 4,400원. 정말 싸죠. 예, 그리고 30일마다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변경된 게 토니 스타크의 비자금 MK2, 깨알같이 MK2래요. 예, MK2랍니다. 마크2. 자, 변경된 사항 구매 즉시 지급 수정 440개, 거기다가 30일에서 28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28일로. 그리고 수정이 매일 75개에서 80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구매 가격은 4,400원에서 4,900원, 약 500원이 올랐고요. 그리고 28일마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유지 시간은 이틀이 줄었다. 그리고 구매 즉시 지급은 2배 이상이 늘었어요. 200개에서 440개로. 그리고 매일매일 들어오는 수정이 75개에서 80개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수정의 총량은 증가를 했다라고 보면 좋은데, 이걸 또 계산을 하면요, 1원당 뭐 수정 얼마 뭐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얘가 좀 더 비쌉니다. 비싸게 수정을 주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수정의 가치가, 현금의 가치가 좀 더 올라갔다. 한마디로 우리가 좀 더 비싸게 산다. 근데 이게 0.00%? 예, 조금 아주 진짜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조금, 예, 더 비싸게 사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구매 가격이 4,400원에서 4,900원 올랐잖아요. 그래서 그 수정의 총량은 늘었고 대신에 이거를 조금 더 비싸게 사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구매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가 좋냐, 뭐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신 분도 있어요. 왜 비자금 500원이나 올리냐, 거기다 날짜까지 깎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시고, 어떻게 보면 이건 28일 동안이니까 440수정 바로바로 땡길 수 있어서 이게 좀 더 이득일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그냥 뭐 별 차이가 있느냐, 예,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뭐 사람마다 좀 생각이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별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한편으로 뭐 우리가 뭐 라면값 뭐 100원 올라가고 50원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지만, 라면이나 뭐 먹거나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가격이 오르면은 그 치명타긴 한데, 한 달에 500원 올라가는 게 그렇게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만큼 또 수정이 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무조건 맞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넷마블이 요번에 그 분기 실적을 봤을 때 마블 퓨처 파이트가 수익의 3% 미만으로 가서 기타로 포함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단기 실적을 좀 끌어올려 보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좀 개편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한편으로는 토니 스타크의 비자금이라는 패키지를 굉장히 오래 팔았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마블 퓨처 파이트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사고 가장 사랑하는 패키지이기도 했고요. 가장 혜자스러운 패키지도 했고. 그래서 요거를 좀 변경해서 좀 수익을 좀 창출을 좀 해보자. 그리고 8년 동안 서비스 했으면 좀 이제 좀 가격 좀 올릴 때 됐습니다. 솔직히 5,000원 이상 안 올라갔으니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까지 심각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래서 MK2가 마음에 드시는 분도 있고 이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결론을 내지 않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니면 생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마 채팅으로 써주실 것 같고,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변경되는 거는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 20개가 이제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 30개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구매 즉시 지급이 수정 300개였어요. 변경 전에는. 근데 요번에 구매 즉시 지급이 수정 300개에다 육성 영웅 상자가 나온답니다.
그리고 궁극의 경험치 칩 300개를 주는데 경험치 칩은 그렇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영웅 상자인데 이거 선택으로 줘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이건 선택으로 주는 게 맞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30일 동안 접속 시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가 20개였는데 이제는 28일 동안 접속 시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가 30개, 약 10개가 증가하는 걸로 변경이 됐는데 구매 가격이 11,000원이었고요. 이제 변경된 거는 1,000원 올라간 12,000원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좋냐 안 좋냐라는 갑론을박인데 저는 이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저희 짧은 생각으로는. 예, 솔직히 뭐 이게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좀 뭔가 좀 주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좀 불편한 건 이제 육성 영웅 상자가 이게 랜덤이라면 이게 어차피 프리미엄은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이 프리미엄 영웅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나온다고 해도 잘 안 뜰 거고 오히려 이런 건 선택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거 변경하는 건 오히려 좀 더 좋지 않을까? 오히려 뉴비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들 빨리빨리 키울 수 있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제 매생 캐릭터 사는 사람들도 많이 없어졌잖아요. 이제 뉴비분들이 없다 보니까 뉴비분들이 조금 더 혜택을 받게 이렇게 변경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500원 올라가고 1000원 올라가는 걸로 넷마블이 뭐 엄청난 수익을 땡기겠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요거는 뭐 생각한 거는 뭐 한번 이거 여기 관련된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매일매일 X 유전자도 똑같습니다. 매일매일 X 유전자도 300 수정을 원래 줬는데 매일매일 X 유전자도 수정 300개에다 육성 영웅상자, 거기 궁극의 칩 300개, 그리고 매일매일 생체 유전자가 20개에서 30개로 증가하고요. 가격도 1000원 올라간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금액이 그렇게 엄청 올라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다른 부분이긴 한데 매일매일 부스트, 제가 매일매일 부스트는 제가 안 사봐갖고 잘 모르는데 구매 즉시 지급이 수정 300개, 거기에다가 30일 동안 접속 시 부스트 포인트 곱하기 100 매일 지급. 이거 근데 솔직히 거볼에 나오고 나서 진짜 중요해지긴 했고 되게 부러운 부분이긴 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제 생각으로는 이걸 꼭 굳이 11,000원 주고 사야 될까? 부스트 포인트 어차피 거볼에 때문에 사는 거긴 한데 그냥 내가 중간에 접속 한 번 더 해서 거볼에 한 번만 더 뛰면은 될 거를 굳이 이걸 꼭 받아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변경되냐면은 구매 즉시 지급이 수정 300개에다가 여기도 영웅상자 주네. 이건 좀 바꾸자. 얘는 좀 수정 300개로 할게, 수정 300개에다가 육성 영웅상자 말고 차라리 뭐 다른 거 유니폼 경험치 칩 이런 걸로 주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28일 동안 접속 시 부스트 포인트가 이제 100에서 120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1000원 정도 올라갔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뭐 요렇게 지금 변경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유저분들이 뭐 불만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아니신 분들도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갑론을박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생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내가 이 말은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실까요? 한번 채팅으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웅상자에서는 매생캐 안 나오는 거죠? 아마 안 나오지 않을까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육성 영웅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영웅 리스트는 대체 리스트 및 대체 보상은 인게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패치 돼보고 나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 거는 없어지지 않고요. 서비스는 계속되고 그 전 거의 서비스를 끝난 상황에서 적용된 계정은 계속 적용이 될 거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없어진다고 합니다. 비자금 두 번 사서 VIP 2 되는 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비자금 동시에 두 개 못 사죠. 네, 비자금 동시에 두 개는 못 사고 이게 없어진다니까? 이게 없어지니까 요게 유지되는 상황에서는 요거를 못 사거나 그러지 않을까? 요게 끝나고 나서 요게 적용되거나 그럴 것 같고, 오히려 저는 토니스타크의 비자금 MK2를 만들 필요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옛날에 언제였지? 블랙 프라이데이 때였나요? 요거 말고 1년짜리 비자금 판 적 있어요. 그거 진짜 좋거든요. 솔직히 말해 저는 안 샀는데 1년짜리 그거 있어요. 토니스타크의 비자금. 그게 진짜 개꿀이긴 한데 차라리 그거를 만들어서 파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1년짜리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기존 거는 26일 이전까지 구매 가능하고 26일 이후부터는 새 거만 구매 가능. 예, 동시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아, 그러면 솔직히 가격 차이가 많지 않아서 막 상관이 있어 보이진 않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금액이랑 수정 개수로 따지고 놓고 보면 이게 조금 더 돈 많이 주고 수정 사는 건 맞아요. 이게 좀 더 비싸요. <laughs> 수정의 가치로만 따지면. 근데 뭐 그게 엄청 불편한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 달라지는 건 모르겠네요. 솔직히 바뀐 보상도 별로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바꾸나 안 바꾸나 똑같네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예, 저도 그렇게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뭐 엄청나게 해자라고 생각 안 하는데 저는 요게 아마 뉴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육성 영웅상자. 근데 이 게임에 뉴비가 잘 없다라는 것도 문제가 되겠죠. 예, 요게 좀 괜찮긴 한데 뉴비분들은 별로. 아, 그리고 요번에 그 매생이랑 매액의 개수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되면은 좀 유니폼 매생으로 유니폼 신화 가능한가? 잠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30 곱하기 26, 28. 840개면 신화를 찍을 수 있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러는데, 그 생체 데이터 840개면은 유니폼 신화를 찍을 수 있어요? 아, 없어요? 아, 그러면 좀, <laughs> 좋다 말았네. 못 찍는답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무튼 그런 차이가 있다. 신화까지 930개가 필요한데, 840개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뭐 신화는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냥 이왕 할 거 그냥 신화 찍게 만들어주지. 응? 왜 그렇게 이게 안 되나? 아무튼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엄청나게 불편하다라는 생각은 안 하는데, 솔직히 좀 쓰잘데기 없는 <laughs> 서로가 별로 유저도 별로 반가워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넷마블한테 수익이 엄청나게 돌아가고 뭐 이런 것도 아니라서 솔직히 굳이 이걸 왜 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